도형을 불러오겠습니다. 삽입에서 도형 들어가서 불러옵니다. 드래그 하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면 모양이 나타나고요. 이 안에다가 텍스트, 글자를 입력합니다. 원하는 내용을 입력하고 지정한 다음 다시 홈으로 가서 글씨 크기 키우고 가운데, 상하 가운데, 그 다음에 글꼴 지정합니다. 원하는 글꼴을 워드아트 글꼴로 바꿉니다. 다시 도형 서식에 가서 도형 배경색, 윤곽선 원하는 대로 지정합니다. 윤곽선 없음으로 지정했습니다. 그 다음 도형 효과 미리 보기 해서 마음에 드는 효과로 선택합니다. 입체 효과로 선택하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눌러서 복사합니다. 오른쪽 눌러서 붙여넣기, 한 번 더 붙여넣기 합니다. 세 개를 만들고요. 대충 끌어다 놓고 안에 내용을 수정합니다. 수정했습니다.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세 개의 도형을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도형 서식에 가서 왼쪽 맞춤 합니다. 그리고 세로 간격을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도형 사이에 화살표 만들어줍니다. 다시 도형에 들어가서 화살표를 선택해서 드래그 합니다. 그 다음 도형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에서 색을 지정합니다. 윤곽선 없음으로 하고요. 복사합니다. 붙여넣기 하고 화살표를 끌어다가 위치에 놓습니다. 대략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것을 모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지정한 다음 도형 서식에서 그룹화 시켜 보겠습니다. 그룹화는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세 개의 도형을 하나로 합쳤습니다.
표 위에 있는 셀에 제목을 만드는 경우가 있죠. 셀 안에 텍스트를 넣고 제목으로 만드는데요. 이런 제목을 일단 삭제를 하고 셀의 높이를 키운 다음 삽입에 들어가서 도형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도형 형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으로 제목의 도형을 만듭니다. 드래그 하면 되죠. 그런 다음 이 안에 제목을 입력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텍스트 채우기에서 색 지정하고 흰색으로 지정한 다음 일정표라고 입력을 합니다. 일정표를 지정한 다음 홈에 가서 글꼴 크기 조정하고 가운데 정렬, 사이를 벌려주고 그 다음에 진하게, 그 다음에 글꼴을 지정해 줍니다. 제목을 입력한 다음에 간략하게 손을 봅니다. 다시 글씨 크기를 약간 도형에 맞춰서 키워주고요. 그리고 크기를 조정합니다. 도형 효과를 줍니다. 그림자를 넣어보죠. 마음에 드는 그림자 유형을 지정해주면 그림자 형태가 나타나고요. 다시 설정한 상태에서 도형 효과에서 입체 효과로 지정합니다. 원하는 입체 효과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도형을 설정한 다음 도형 효과에서 네온 효과, 뒤에 바탕색이 들어가는 네온 효과 지정합니다. 도형을 이용해서 제목을 만들어 봤습니다. 도형으로 제목을 만든 다음 도형 안에 있는 텍스트는 서식에 있는 워드아트 스타일에서 원하는 것으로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종류가 다양하니까 설정을 해서 미리 보기 하고 결정을 해주면 됩니다. 한번 보죠. 다시 설정을 하고 워드아트 스타일에서 다른 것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텍스트를 결정했습니다. 엑셀표에 도형을 이용해서 제목을 만들어 봤습니다.
엑셀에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스마트 아트를 이용해서 흐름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삽입에서 스마트아트, 여러가지 흐름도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흐름도를 선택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 프로세서입니다. 확인. 내용을 입력합니다. 원하는 내용을 입력하고 크기를 키울 수도 있고 위치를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윗부분에 보면 스타일이 있는데요. 스타일에 대면 미리 보기가 됩니다. 여러가지 스타일 중에서 원하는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선택했습니다. 크기를 키웁니다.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기본 프로세서를 만들어 봤습니다. 스마트 아트를 이용해서 기본 조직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삽입에서 스마트아트 들어갑니다. 중간에 있는 계층 구조형 기본 조직도 클릭합니다. 확인. 조직도가 나왔습니다. 이곳에 내용을 입력합니다. 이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인사팀 밑에 도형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하고 내용을 입력하면 됩니다. 클릭하고 크기를 키웁니다. 키우고 위에 있는 스타일에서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합니다. 갖다 대면 미리 보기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조직도로 선택합니다. 선택했습니다. 스마트아트 기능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조직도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